문재인 씨는 세월호가 있어서 대한민국이 새롭게 되는 기회를 갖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본 화면은 그 연합뉴스에서 뉴스 중에 나온 거죠. 세월호 참사 일반인 희생자 영결식을 내일 엄수한다. 이러면서 이제 나온 것이고, 세월호 이 분향소가 안산에 있는 것도 이제 철수를 한다고 하죠. 그리고 안산에 있는 화랑공원, 저도, 저가, 저도 이제 안산에 살기 때문에 화랑공원의 세월호 그, 그 납골당인가요? 납골당이라기보다는 뭔가요? 약간 세월호 그거를 화랑공원에 설치하겠다는 거를 안산 주민들이 들고 일어나서 어, 무산시켰죠. 아주 잘한 일입니다. 지금 나는 여기에 세월호 여기에 와서 저 분향하는 사람들이 왜 여기 와서 분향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이 세월호라는 어, 사고를 정치 문제화시키고 그래서 그렇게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을 두 번째 죽이는 겁니다. 이게 지금 이 사람들의 죽음이 왜 우리나라 정치와 연결되는지, 연결되어서는 안 되는 일을 지금 문재인 이 세력이 한 겁니다. 이래서 이 한 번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을 두 번째 죽이는 그러한 일이 세월호 사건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세월호뿐만 아니라 억울하게 이렇게 돌아가신 분들이 많아요. 뭐 셀 수 없이 많습니다. 대구 지하철 참사부터 시작해서 최근에는 무슨 목욕탕에서 불나서 어, 또 돌아가신 분들, 뭐 낚싯배 전복 사건, 뭐 그분들의 그 교통사고, 해난사고와 세월호 사고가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지금 이 문재인 계열의 이 자들이 하는 주장이 진실을 뭐 잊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무슨 그 세월호 사고 나서 일곱 시간 동안 어? 역적, 그들 말로는 역적이죠. 역적 박근혜가 무슨 굿하고 있었다. 이런 날조된 걸로 주장을 해, 해가면서 에, 국민 여론을 분열시키고 말았는데 다 좋다 이거예요. 그러나 사고가 일어나는 원인 자체는 박근혜 대통령에게 있지 않아요. 이자들이 주장하는 대로 일곱 시간 동안 구술해서 뭐 머리 올리는 걸 해서 늦게 도착해서 구조 자, 작업이 늦어져서 그래서 사람들 다 죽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구조하는 사람들은 박근혜 대통령이 아니고 우리는 박근혜 후보를 뭐 소방서장으로 뽑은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을 구조하는 거는 박근혜 대통령이 아니고 그 구조본부라든가 그 소방대책본부, 해경 뭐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그 사람들은 대통령이 있든 없든 대통령이 유고됐다 그래도 그 사람들은 구조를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세월호 희생자들이 생긴 거하고 박근혜 대통령하고는 관계가 없는 일인데 하여간 그걸 연결시킨 거예요. 네. 이 말이 안 되는 연결을 시켜서 여기 화면에 뭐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조문객 중에 한 사람이 굉장히 슬픔을 느끼는 표정으로 이렇게 조문을 하고 있는데, 아, 다 좋습니다. 어떠한 이런 슬, 비극적인 사태에 대해서 슬픔을 느끼는 거고 인간의 본 모습이죠. 그러면 난 묻고 싶어요. 왜 다른, <clears throat> 다른 참사에는 왜 안 갑니까? 이렇게 슬픔을 많이 느끼는 사람들이 왜 그 제천 목욕탕 화재 사건에서 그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 거기에는 왜 안 갑니까? 그 사람들은 보, 죽는 거 보고, 어, 슬프지 않습니까? 낚싯배 뒤집혀서 죽은 사람들, 그 선장이 그, 저, 그 규정을 어, 어기고 이렇게 너무 많이 싣고 이렇게 해서 전복돼서 사고 난 경우, 또 큰 배에 부딪혀가지고 침몰돼갖고 죽은 사람들, 그 사람들 생각하면 눈물 안 납니까? 세월호에서 죽은 사람들하고 그 사람들하고 무슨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 왜 세월호에만 이렇게 슬픔을 느껴서 많은 사람들이, 예? 이렇게 몰려서 추도하고, 그런, 어, 목욕탕 화재라든지 대구 지하철 참사, 뭐 하다못해 천안함 사건, 여기에 대해서는 왜 눈물을 안 흘립니까? 거기에 다, 답변할 수 있습니까? 제가 대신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왜 세월호 이 거기 가서는 슬픔을 느끼고 엄청나게 모여서 이렇게 슬퍼하지만, 제천 뭐 목욕탕 화재 사건, 뭐 대구 지하철 참사, 무슨 뭐 낚싯배 전복, 무슨 선박 충돌 뭐 이런 데 대해서 슬픔을 안 느끼는 이유는, 또 북한 정권에 대해서 그렇게 무참하게 인권 유린당하고 학살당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슬픔을 안 느끼는 이유는 뭐냐 하면, 이거는 잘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이 저, 대한민국을 뒤엎으려는 세력들이 세월호라는 것은 많이 부각시키고 유명하게 만들고, 그래서 매스컴에 올렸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알게 된 거예요. 나머지 건 그렇게 올리질 않았으니까 모르는 거예요. 이것이 우매한, 이것이 우매한 개돼지라는 겁니다. 병아리를 키워보면요, 우 몰려다니는 게 있어요. 저쪽에 뭐가 있다면 확 몰려갑니다. 그런 거예요. 몰려다니는 겁니다. 이게. 어떠한 슬픔이라는 거 앞에, 인, 고귀한 인명의 희생이라는 거 앞에서도 그렇게 우, 몰려다니는, 병아리들이 몰려다니는 그런 식으로밖에 안 되는 이게 세월호 사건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억울하게 죽은 세월호 희생자들을 두 번 죽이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젊은 사십 대 사람에게 내가 답을 해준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북한의 인권 유린 사태에 대해서 더 많이 분개해야 된다. 광주 사태라든지 제주 사삼 사태라든지 이러한 일보다 북한의 인권 유린에 대해서 더 많이 분개해야 된다. 그 젊은 사십 대 사람한테 내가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 사람은 그럽니다. 나는 정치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요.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런데 박근혜는 죄가 너무 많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난 그 사람에게 묻고 싶은 거는 정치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없고 모르면 박근혜에 대해서 당신은 판단하지 마시오. 나는 박근혜에 대해서도 아무런 판단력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냥 일상생활을 열심히 살아간다면 그나마 다행이라 이거야. 근데 뭘 내가 이렇게 이념적인 이야기를 해주려 그러면은 딱 스톱시켜요. 아유, 그런 얘기 그만하고 나는 정치에 대해서 모릅니다. 예. 그리고 나, 내가 이런 우국충정의 이런 세월호 사건과 북한 유린 사건의 다른 점 이런 걸 설명해 주려 그러면 이야기를 끊습니다. 자기는 정치 잘 모른다 이거예요. 그래서 난 그거예요. 그렇게 정치를 모르면 박근혜 사태에 대해서도 모른다라고 생각을 해라. 나는 정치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근데 그렇게 모른다고 얘기하면서 박근혜는 나쁜 사람이다, 이명박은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판단을 왜 내리냐 이거예요. 그럼 본인이. 그렇게 판단을 내릴 거면 나하고 토론을 해라 이겁니다. 토론을. 예? 근데 잠깐 얘기를 해줬어요. 오일팔 사태와 제주 사삼 사태보다 북한의 인권 탄압이 더 우리가 분개해야 될 이유는 뭐냐 하면, 오일팔이나 제주 사삼 사태는 좋다 이거야. 좌파 진영들이 얘기한 대로 학살이었다고 치자. 그 사람들 주장이 맞다고 치자. 그래도 그것을 고의적으로 한 건 아니지 않느냐. 어? 그 양민들을 막 가서 기관총으로 쏴 죽였다고 해서 그것이 고의적으로 한 게 아니었고 어떠한 사태가 발생한 거 아니냐. 사, 사고, 사고처럼, 세월호처럼.
그러나 북한의 인권 탄압이라는 거는 사고가 아니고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 세 명의 어? 수괴가 인권을 탄압하고 자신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개돼지처럼 여기, 여기면서 죽이고 고문하고 탄광으로 보내고, 지금 북한은 지금 뭐 제일 많은 게 군인하고 수용소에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이렇게 한 게 이런 고의적인 것이 우리는 더 분개해야 된다. 아, 오일팔 사태, 제삼, 사삼 사태가 좋다 이거야. 당신네들 좌파들이 그 억지 주장하는 대로 그렇게 뭐, 어, 군경이 가서, 어, 서북청년단이 막 그렇게 막 무자비하게 학살했다고 치자. 그러나 그것이 고의적으로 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당신네들이 좌파들이 엮어내는 말이 맞다고 치더라도 그 말 자체가 거짓말이고 정당하게 국가 권력이 반란 사태를 진압한 것인데, 아, 그거 아니라도 좋다 이거야. 그거 아니라도 고의적으로 그렇게 한 건 아니지 않냐. 예. 그러나 북한 놈들이 그 김정은 이 세습체제가 하는 거 봐라. 이건 뭐냐. 고의적으로 하는 것도 고의적으로, 사고가 아니다 이거는. 그것이 우리를 더욱 분개시키는 것이다. 이걸 알아야 된다. 근데 당신들은 그 북한에 대해서는 언론에서 떠들지 않으니까 못 느끼는 거야. 못 느끼는 거. 그 우리 동포가 이 순간에 세월호 참사 일어나는 그 같은 순간에 세월호는 교통사고로 죽은 거지만 북한에서는 교통사고가 아니에요. 김정은이라는 그 수괴가 고의적으로 살인 명령을 내려서 살인을 하는 이러한 범죄 현장이 일어나고 있는데 단지 보도되지 않고 모르니까. 그래서 당신이 못 느끼는 거야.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건지 아느냐. 네, 이렇게 답변을 해줬어요. 이 사람들 마찬가지입니다. 세월호. 아니, 여기, 세, 우리나라의 참사가 세월호밖에 없습니까? 그러면 좋다 이거야. 다 좋다 이거야. 세월호가 박근혜 대통령이 일곱 시간 동안 우왕좌왕하는 바람에, 예? 예, 그렇게 사람들이 죽었다고 치자고. 예, 그럼 죽었다고 치자고. 그럼 그것만 참, 참배해야 돼요? 다른 교통사고, 다른 교통사고는 왜 참배 안 해? 그건 왜 안 슬퍼? 그렇잖아요. 똑같은 교통사고 앞에서, 앞에서 유명한, 유명한 죽음 앞에는 와서 애도하고 슬픔을 느끼는 거예요. 유명한 죽음은. 그럼 무명한 죽음에 대해서는 못 느끼는 거예요. 본인들이. 안 보이니까. 못 들어봤으니까. 언론에서 보도 안 하니까.
당신들이 지금 그러고 서 있는 거요. 이런 걸 보고 개돼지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걸 보고. 왜 내가 이런 동포를 보고 개돼지라고 욕을 해야 됩니까? 이게 세월호 희생자를 두 번 죽이는 겁니다. 두 번. 내가 지금 오늘 저 주일날이고 좀 쉬는 날인데 쉬면서 이제 그 뉴스를 보다가 하도 이런 걸 보니까 열불이 터져가지고, 어? 저렇게 슬픈 표정하고 나오는 저 젊은 여성, 본인은 그게 본인 슬픔이 느껴지겠지. 우리는 그 슬픔 못 느껴서 이런 방송하고 있는 줄 압니까? 예? 우리는 뭐 그런 슬픔 못 느끼는 뭐 이상한 뭐 머리 또라이 된 뭐 꼴통들인 줄 압니까? 아니에요. 김, 근본적으로 이건 사고입니다. 사고. 사고에 대한 슬픔은 다 평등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너무 좀 어, 흥분해가지고 이렇게 애꿎은 사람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어, 자건 우리는 이렇게 그 동일한 죽음 앞에서도 편파적이면 안 됩니다. 왜 죽음을 이렇게 편파적으로 죽음을 또 편을 가릅니까? 문재인 씨는. 세월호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새로 태어나, 태어나는 계기가 되었다고? 이게 시체팔이 아니고 뭡니까? 이게 너무나 정말 그 잔인한, 이게 공산주의자들의 사고방식이에요. 지금 애꿎은 사람들이 지금 그 열 몇 살 되는 아이들이 물에서 죽었는데 거기에 대해 고마움을 느낀다고? 그 고마움을 느끼는 그 마음이 얼마나 잔인하고 얼마나 반역적이고 공산주의자들이 갖고 있는 그 야수의 마음입니까? 우리는 그런 억울한 죽음 앞에서 그 정말 그 물속에 이 아이들 손가락이 전부 골절됐다고 하지 않습니까? 발버둥 치다가. 이 끔찍한 사태 앞에서는 우리는 어떠한 생각도 머리에 떠오르지 말아야 합니다. 그게 진정한 인간입니다. 그들에게 고마움을 느낀다고? 그렇겠지. 그 사람들은 죽어갔지만 나는 정권을 잡았으니까. 아시겠습니까? 그 마음이 얼마나 잔인한 마음인지 제발 좌파분들 이 방송을 좀 보세요. 제가 얘기하는 이 내용이 우리는 그런 죽음 앞에서 아무것도 느끼지 말고 그냥 망연자실해야 하는 겁니다. 그냥 충격 앞에 어떻게 이렇게 비참하게 죽었을까? 그냥 슬픔만 느껴야 되는 겁니다. 거기에서 뭘 대한민국의 새로운 출발을 느끼고 무슨 아이들에게 고마움을 느낀다 그러고, 그건 자기가 이, 이 억울한 죽음을 이용하는 것밖에 안 돼요.
아시겠습니까? 제발 좀 이 제 정말 충심어려서 드리는 이 말씀을 듣고 이 좌파, 이 개돼지가 되어버린 사람들 좀 정신 좀 차리십시오.